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명원다육입니다. 네, 오늘 또 명원다육의 신상 아이들이 또 엄청 많이 보입니다. 네, 기존에 있던 아이들 또 재입고된 아이도 있고요. 네, 이쁜 아이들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보시고 찜도 하시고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명원다육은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요 아이서부터 볼까요? 요 아이. 오, 요 아이가 뭘까요? 엄청 이쁘네요. 몽블랑이라고 합니다. 몽블랑. 네, 새로 들어온 아이인데요. 몽블랑이 새로 들어왔습니다. 요 사이즈는요, 10cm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12,000원인데요. 머리 두수는 꽤 많습니다. 둘, 넷, 여섯 두 돼 있는 것 같고요. 네, 요 아이는 둘, 넷, 다섯 두, 얼굴이 엄청 큼직한 아이는 다섯 두 돼 있는 것 같고, 네, 이렇게 두수가 많은 몽블랑이 들어와 있습니다. 몽블랑이 아주 분을 엄청 이쁘게 올리면서 동글동글한 로제트가 아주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네, 요 둘, 넷, 여섯 두 있는 아이도 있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 12,000원에 있고요. 네, 오늘도 세일이 되어 있는 가격입니다. 사장님이 다 이렇게 세일을 적용을 해서 착한 가격으로 이렇게 적어 놓으셨습니다. 네, 여기는 또 여기에 프리티 우먼이 들어와 있는데요. 프리티 우먼 우리 다육맘들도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프리티 우먼이 동글동글하게 생긴 모습이 너무 이쁘게 생겨가지고요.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요 프리티 우먼 아주 너무 이쁘죠. 동글동글해가지고 10cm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요 아이는 12,000원에 들어와 있습니다. 12,000원. 네, 오, 알갱이가 아주 동글동글하고요. 완전 돌덩이처럼 단단합니다. 네, 이런 아이도 12,000원이고 또 요렇게 생긴 아이도 들어왔는데요. 이 아이가 에드리얼입니다. 에드리얼. 오, 옛날에 에드리얼이요. 네, 저쪽 대륙 쪽에서 많이 가져가가지고 엄청 몸값이 거했던 아이입니다. 막 20만원씩도 했어요. 이 아이 한동안. 네, 엄청 거했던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네, 이 아이가 이렇게 잔잔한 얼굴이 자구를 많이 올려주는 아이라서 엄청 많아집니다. 이 자구들이 엄청 다산의 여왕이라서요. 자구가 엄청 많이 올리는, 자구를 많이 올리는 아이 중에 하나죠. 이 아이가 에뜨리얼인데요. 가격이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 입장 자체가 아주 동글동글 해가지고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요. 이 10cm 포트를 넘쳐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격은 12,000원에 있습니다.
네, 이 아이가 레드콘입니다. 레드콘. 오, 이렇게 잘 묵어진 아이라서 아주 층수가 생장점 보시면 아주 <laughs> 엄청 단단하게 짜글짜글하게 잘 엮여 있죠. 네, 이런 레드콘이 있고요. 이 아이가 8cm 보트인데요. 넘쳐 나갔습니다. 엄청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게 8cm 보트인데 한번 하나만 들어볼까요? 네, 이렇게 넘쳐 나갔는데요. 네, 이렇게 자구가 달려있는 아이도 있고 자구가 없이 하나만 외두짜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 요런 아이는 외두고요. 외두인데 요 자구 달려있는 아이들이 아주 많은 것 같아요. 자구 달려있는 아이부터 먼저 찜하시는 순서부터 네, 자구 달린 아이 보내드릴게요. 네, 이렇게 레드콘은 7,000원에 있고요. 요 아이가 또 뭐죠? 스타마크죠. 스타마크. 네, 스타마크가 아주 엄청 오렌지 빛으로 이렇게 물이 많이 들어있고요. 지금 분으로 쫙 색깔을 감추고 있습니다. 살짝 씻긴 데는 더 오렌지 빛이 싹 나타나죠. 네, 엄청 사이즈가 좋은 이런 스타마크가 들어있는데요. 생장점이 완전 젤리인데요. 네, 젤리가 돼 있습니다. 네, 스타마크. 요런 아이들은 가격이 15,000원에 있습니다. 와, 여기는 엄청 사이즈가 커요. 옆에 있는 아이하고 비교하시면 엄청 사이즈가 좋죠. 네, 이런 아이들, 얼굴이 또 이렇게 분지하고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얼굴이 이두로 분지하죠. 네, 이렇게 있는데요. 가격은 15,000원에 드립니다. 네, 스타마크는 15,000원에 드리고요. 네, 요 실루엣이 엄청 묵은 아이입니다. 색깔 좀 보세요. 너무너무 이쁘죠? 오, 실루엣. 요렇게 멋진 실루엣도 있습니다. 우와, 층수가 엄청 촘촘하고요. 예, 색깔이 들어왔어요. 이제 실루엣이 이렇게 단단합니다. <laughs> 돌덩이처럼 단단하게 잘 묵은 실루엣, 층수가 엄청 촘촘해 가지고요. 엄청 오래 묵은 티가 나죠. 예, 요 아이는 6,000원. <gasps> 와, 가격 너무 착한데요. 예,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네, 실루엣 6,000원에 있고요. 네, 요 아이는 백야입니다. 백야. 오, 진한 아주 빨가도 못해 아주 검은색이 나는 <laughs> 백야입니다. 네, 12cm 포트에 이렇게 백야가 들어있는데요. 네, 요 아이는 12,000원에 있습니다. 12,000원 이렇게 있고요. 예, 요 아이가 멀로샤넬 군생입니다. 멀로샤넬 군생. 와, 너무 반짝반짝 아주 펄감도 있고요. 완전히 아주 윤기가 잘잘 나는 이 멀로샤넬 군생이 14cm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3두도 있고 3두가 주로 많은 것 같아요. 네, 2두짜리도 있긴 한데요. 거의 3두로 있는 것 같습니다. 네, 2두짜리도 많네요. <laughs> 2두짜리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 2두짜리가 많네요. 3두는 별로 없네요. 네. 요렇게 나중에 묵으면 이렇게 됩니다. 이 아이가 1년 동안 키웠다고 합니다. 1년 동안 사장님이 1년 키웠는데요. 22년 9월부터 키우기 시작했다고 이렇게 적어져 있네요. 딱 1년 됐는데요. 이렇게 1년 후에는 이렇게 바뀝니다. 이런 아이들이.
오, 이런 아이들은 더 빠르게 바뀔 것 같아요. 엄청 지금 거의 다 묵은 아이들입니다. 네, 요 아이는 2두짜리 군생 아이들은 15,000원에 있습니다. 몰로 샤넬이 엄청 착해졌죠. 옛날에는 3만원씩 했죠. 네, 이렇게 있고요. 네, 요 노릿노릿하게 <laughs> 물이 들어가고 있는 완전히 미란다라는 아이인데요. 미란다, 오, 놀놀이하게 너무 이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가격은 10,000원에 있습니다. 네, 두 개 있고요. 네, 여기 제이드 스타가 이렇게 층수가 엄청 높은 제이드 스타입니다. 오묘한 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 제이드 스타, 아주 단단하게 잘 달궈진 아이고요. 근육질이 있어요. 이 아이가 근육질. 네, 이렇게 세 개 있는데요. 가격은 그냥 8,000원이네요. 그냥 8,000원. 네, 이런 제이드 스타는 8,000원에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엘렌인데요. 엘렌. 오, 땡글땡글한 엘렌입니다. 묵은 아이. 엄청 묵어가지고요. 완전히 목질화가 됐어요. 네, 밑에는 자구들을 잔뜩 달고 있고, 네, 요 밑에 엄청 많이 달려있죠. 네, 자구들 많이 달려있는 엘렌입니다. 수량은 한 둘, 넷, 다섯 개 남았습니다. 5개 남았고요. 가격 7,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런 아이가 새로 들어왔는데요. 여기 수연금입니다. 수연금. 오, 이쁘죠? 수연금. 와, 색깔이 완전히 금이 있는 아이들은요, 이렇게 핑크핑크로 물이 들죠. 네, 완전히 핑크핑크 수연이 있고요. 가격은, 수연금이 가격은 12,000원에 있네요. 12,000원. 네, 이렇게, 와, 이 아이는 얼굴이 활짝 폈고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사이즈는 11cm 포트입니다. 11cm, 10cm 포트네요. 네, 이런 아이고요. 네, 12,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 아이가 뭘까요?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사라보니 슈퍼클론이라고 합니다. 네, 사라보니 슈퍼클론. 네, 이 아이는 13,000원에 있습니다. <gasps> 생장점이 완전히 빨개졌습니다. 우와, 예, 가을은 가을이네요. <laughs> 이런 아이들이 다 초록했던 아이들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13,000원에 있고요. 여기가 또 이렇게 또 로또라고 합니다. 이 아이가 로또. 네, 로또 군생인데요. <laughs> 옛날에 로또는 엄청 구했죠. 네, 요런 로또 군생이 있습니다. 가격은 25,000원입니다. 네, 로또 군생 25,000원에 한 개 있습니다. 네, 여기 핑크베라 금인 것 같아요. 금이, 네, 핑크베라 금이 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요. 와, 금기가 이렇게 선명하게 이쁘게, 예, 들어있는 핑크베라 금이, 오, 착하게, 완전히 착하게 들어왔습니다. 10,000원에. 와, 머리 두수도 이렇게 많은데요. 예, 10,000원에 들어있네요. 핑크베라 금이. 예, 머리 두수가 둘, 넷, 여섯, 여덟 두. 예, 요렇게, 오, 떼글떼글하게 잘 묵었습니다. 예, 흐물흐물하지가 않고요. 와, 여기 금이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지고 이쁘게 아주 금이 잘 들어있습니다. 와, 너무 이쁘죠. <laughs> 핑크베라 금 10,000원에 품어보시고요. 네.
또 여기는 탐 브라운이라고 합니다. 탐 브라운. 예, 요 아이는 또 이렇게 생장점이 까매지는 아이인 것 같아요. 까망이 종류인 것 같습니다. 생장점이 까매지고 있습니다. 네, 탐 브라운은 10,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 아이는 미조리 철화입니다. 미조리 철화. <laughs> 분이 있는 아이가 있고 분이 없는 아이가 있고 그래요. 똑같은 미조리 철화라고 합니다. 요 아이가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 예, 요렇게 하얗게 분이 있는 아이가 있고 아예 분이 안 달려 있는 아이가 있는데, 이 분이 안 달려 있는 아이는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예, 요렇게 사이즈가 엄청 좋은 이런 아이, 미조리 철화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얗게 분이 있는 아이랑 있습니다. 같이 있는데 25,000원 고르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아이 데려가시면 됩니다. 네. 분이 없는 아이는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두 개 남았습니다. 네. 분 없는 아이 두 개 남고, 요 분이 있는 아이는 세 개 남았습니다. 25,000원이고, 요 아이가 또 애프리콧이라고 합니다. 애프리콧. 예, 요렇게 생겼는데요. 완전히 색깔이 너무너무 이쁘죠. 완전 여기 네온나이트 색깔하고 살짝 닮은 듯 합니다. 이 10,000원에 있습니다. 목대도 있고요. 목대 좀 보실래요? 이렇게 목대가 좋습니다. 예, 요 11cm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이 아이는 10,000원에 있습니다. 10,000원에 <laughs> 한번 품어보시고요. 여기는 TP금입니다. TP금. 오, 금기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자구도 하나씩 달려있고 여기는 군생으로 되어 있네요. 예, 14cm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 TP금은 10,000원에 있습니다. 이런 14cm 포트에 들어있는 이런 아이들 10,000원에 있습니다. 예, 여기 또 매직잼 골드가 있습니다. 매직잼 골드. 예, 요렇게 머리두수가 꽤 많은 매직잼 골드인데요. 완전히 빨갛게 물이 들어있고요. 노랗게 이제 생장점 부분이 노래지기 시작했습니다. 노란 국화송이처럼, 예, 노래지기 시작했습니다. 13cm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 매직잼은 10,000원에 있습니다. 어이구야. 네, 요 아이가 미니벨 금입니다. 미니벨 금. 와, 색깔이 라인 끝으로 이렇게 이쁘게 물을 들이고 있는 아이. 예, 미니벨 금이 있습니다. 13cm 포트에서 이렇게 한 몸으로 돼 있는데요. 이렇게 한 몸으로 돼 있고 얼굴 두수는 한 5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미니벨 금. 이 아이는 15,000원이라고 합니다. 와, 몸값이 조금 하죠. <laughs> 와, 여기는 미니벨 금. 이 아이는 엄청 머리 두수가 많네요. 네, 이렇게 미니벨 금이 있고요. 여기는 레몬노즈 금입니다. 레몬노즈 금. 엄청 다산의 여왕이라서요. 이 아이도 자구를 많이 올려줍니다. 밑에 자구들이 많이 지금 올라오고 있죠. 네, 이런 아이들 한번 켜보시고요. 15,000원에 있습니다. 3개 있습니다.
네, 요 아이가 프랭크입니다. 프랭크. 오, 색깔도 이쁘고 사이즈가요 20cm 가량 될 것 같아요. 살짝 안 되나요? <laughs> 요렇게 프랭크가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프랭크가 있고요. 네, 가격은 이 아이가 2만원에 있습니다. 2만원이고요. 네, 요 아이는 마케베니아 금이죠. 마케베니아 금. 와, 이게 얼굴이 큰 얼굴이 지금 두 개 있고요. 밑에 자구들을 많이 품었어요. 네, 이런 마케베니아 금이 이렇게 큰 사이즈에 지금 20cm 거의 될 것 같아요. 18cm 포트인 것 같기도 하고 엄청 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마케베니아 금. 요 밑에가 자구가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가격은 4만원에 있습니다. 몸값이 조금 하죠. <laughs> 4만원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 아돌비 철화죠. 오, 이쁘죠. 이 아돌비 철화. 색깔이 오렌지 빛으로 너무너무 이쁘게 물이 들어있는 아돌비 철화고요. 엄청 건강해 보이죠. 네, 다 이렇게 꽃송이들이요. 철화가 엮였습니다. 이렇게. 네, 요렇게 있는데요. 네, 요 아이는 몸값이 조금 나가더라고요. 아돌피는 3만원에 있습니다. 아돌피 철화는. 네, 사이즈는 한 20cm가 훨씬 넘어가죠. 3만원이고요. 여기는 또 샤올렌시스입니다. 샤올렌시스. 엄청 사이즈가 좋은 샤올렌시스입니다. 요렇게 생겼는데요. 이쁘죠? 샤올렌시스. 목대도 있고 오래 묵은 아이고요. 금이라서 싹 이렇게 핑크핑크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샤올렌시스 금이라서 몸값이 좀 합니다. 이 아이가 35,000원인데요. 아, 25,000원이네요. 우와, 싸게 착하게 나왔네요. 네, 샤올렌시스금 25,000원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 착한 가격인 것 같아요. 한번 품어보시고요. 네, 두 개 남았습니다. 세 개 남았네요. 세 개 남았습니다. 이 아이까지. 오, 이 아이도 너무 이쁘네요. 네, 샤올렌시스금 25,000원에 3개 있습니다. 네, 레몬 로즈 골드금이고요. 골드금. 오, 이쁘죠. 층이 촘촘해가지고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 네, 머리 두수도 꽤 많고요. 밑에는 또 자구들을 또 엄청 품고 있어요. 요렇게 밑에 자구 많이 품었죠. 네, 와인은 40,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요렇게 있고. 아레나스가 또 인기가 많았나 봅니다. 다 시집을 갔고요. 이 아이가 한 개 남았네요. 아레나스. 예, 머리 두수도 많고 잎장이 두툼한 게 너무 이쁘게 생겼죠. 20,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 아이는, 오, 요 아이도 시집을 많이 갔네요. 예, 미네르바 금이라고 합니다. 미네르바 금. 얼굴 보시면 이렇게 맑은 톤에 이렇게 금기가 있습니다. 예, 싹 손톱은 또 핑크색으로 있고요. 목대가 이렇게 굵게 있고, 예, 13cm 포트에 들어있는 미네르바 금이 이렇게, 예, 4개 남았습니다. 가격은 요 아이가 어디 있지?
12,000원에 있습니다. 미네르바금은 12,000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데비철화입니다. 데비철화 엄청 꼬불꼬불 엮여가지고요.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laughs> 예, 요 데비철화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 요 아이들은 다 또 재입고를 했다고 합니다. 인기가 엄청 많았나 봅니다. 네, 요런 아이들, 재입고된 아이들 한번 또 품어보시고, 요 아이가 물들면 엄청 이뻐지죠. 네, 제가 물든 모습을 살짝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데비철화 물든 모습 엄청 이쁩니다. 이 아이는 18,000원에 있습니다. 엄청 꼬불꼬불 엮였고요. 여름에도 요 색깔을 유지해주는 아이입니다. 이 데비철화는 18,000원에 있고요. 여기 있는, 와, 여기에 섭세실리금 아닌가? 양로금인가? 네, 양로금이라고 돼 있네요. 여기 양로금. 양로금이라고 합니다. 양로금. 가격은 12,000원에 있습니다. 밑에 자구들을 또 잔뜩 달았는데요. 예, 요렇게 밑에 자구들이 잔뜩 올라오고 있는 양로금이라고 합니다. 요 아이는 쌩얼이 좀 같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요렇게 머리 두수 많은 양로금이 있고요. 12,000원에 있습니다. 가격 대비 너무 괜찮습니다. 한번 품어보시고요. 양로금은 12,000원이고, 와, 여기는 아이보리죠. 아이보리 13cm 보트의 아이보리인데요. 밑에 자구들을 많이 지금 달고 있어요. 네, 오, 머리 두수가요. 예, 큰 데로 옮겨주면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은 밑에 자구들을 많이 품고 있어가지고, 예, 큰 데로 옮겨주면 아주 금방 대품될 것 같습니다. 예, 아이보리 이렇게 4개 남아 있고요. 가격은 4만원에 있습니다. 4만원. 아이보리 4만원에 아주 완전 무거워가지고요. 널널하게 물이 들어있고요. 완전 돌덩이 같아요. 단단하게 잘 익었습니다. 네, 4만원이고요. 와, 여기는 마케베니아 금인데요. 완전 이 색깔이 짤막해졌고 색깔이 엄청 이뻐졌네요. 지난주보다 더 이뻐졌습니다. 이 핑크핑크 너무너무 이쁘게 물이 들어있는 이 아이가 이제 마케베니아 금입니다. 1개, 2개, 3개, 4개, 5, 6, 7, 8두로 돼 있는데요. 12cm 포트입니다. 이 아이는 싹 얼굴을 펼쳐가지고 얼굴이 엄청 크죠. 오, 밑에는 또 이렇게 올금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올금 자구 있으면요 엄청 포인트로 이쁘더라고요. 네, 요 아이는 이렇게 3개 있는데요. 가격은 4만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좀 4만원짜리고요. 네, 여기 조그마한 사이즈의 요 아이는 11cm 포트인데요. 보시면 비교 한번 해보시면 거의 좀 비슷하죠. 네, 비슷한데 이 아이는 2만원입니다. 네, 2만원. 이 아이는 2만원입니다. 이 아이 데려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2만원이고 여기 머리두수 많고 12cm 포트에 이렇게 가득이 넘친 아이들은 4만원입니다. 네, 뭐가 좀 달라도, 네, 뭐가 좀 달라도 다르겠죠. 몸값이 있는 아이는. 네, 이 아이가 2만원, 이 아이는 4만원. 비교해 보시면 요 정도.
네, 이렇게 차이 납니다. 네, 요 수연금이 있고요. 수연금. 오, 이 아이는 또 특별한 것 같아요. 동글동글한 잎장 로제트가 엄청 두툼한 게요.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 예, 다 자구들을 하나씩 달고 있고요. 밑에 자구들을 달고 있습니다. 예, 요런 수연금은 잎장도 두툼한 데다가 아주 건강해 보이는 요런 아이들은 13,000원에 11cm 포트에 있고요. 와, 여기가 또 골든 글로우가 있습니다. 골든 글로우. 네, 이렇게 3개 있는데요. 엄청 맑죠. 아주 그린, 뭐죠? 연두빛이 너무너무 맑고 이쁜 것 같아요. 네. 요 목대도 살짝 있는 이런 골든 글로우는 8,000원에 있습니다. 3개 있고요. 네, 요 아이가 엄청 또 몸값 있는 아이죠. 엘비안토. 네, 엘비안토인데요. 이렇게 색깔이 개나리를 닮았죠. 개나리. 몸값과 개나리를 살짝 닮은 듯 합니다. 얼굴이 이렇게 이두로 분지를 하고 있고, 여기도 분지하고 있고요. 네, 다 분지를 하고 있습니다. 요 엘비안토 엄청 몸값이 하던 아이인데요. 15,000원에 착하게 있습니다. 한번 품어보시고요. 엘비안토. 이렇게 머리두수 꽤 많은 엘비안토가 있고요. 15,000원입니다. 네, 요 황비향입니다. 홍치아입니다. 홍치아차라. 네, 홍치아차라가 이렇게 11cm 포트에 들어있는데요. 13,000원에 있습니다. 네, 엄청 색깔이 이쁘게 물이 들었죠. 네, 홍치아차라. 잘 엮여 있는 아이들 가격 13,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 아이는 황비향이죠. 황비향. 엄청 자구를 많이 올려주는 다산의 여왕이죠. 봉긋하게 지금 엄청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는 요 아이는 12cm 포트에 가득 있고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은 15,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 아이가 또 나나 후쿠미니죠. 나나 후쿠미니. 예, 요 아이는 묵은 아이고요. 밑에 목대가 아주 꿀목대가 있어요. 예, 목대가 좀 있습니다. 요 아이가 묵은 아이라서. 예, 목대가 꿀목대가 있는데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엄청 두꺼운 목대가 있습니다. 속에. 예, 또 보시면 이거 보이시나요? <laughs> 예, 목대가 묵은 아이인가 아닌가에 따라서 가격이 좀 다르죠. 네. 다 요 아이들은 묵은 아이라서요. 14cm 포트에 이렇게 머리두수 엄청 가득이 차 있는, 네, 요런 아이도, 오, 여기는 아주 사이즈가 엄청 좋네요. 네, 요렇게 나나 후코미니가 있고요. 네, 14cm 포트를 가득이 채우고 있는 요런 아이들 가격은 18,000원입니다. 요렇게 있고요. 이 아이는 눈 누신다입니다. 오, 색깔이요. 완전히 환상적인 색깔이네요. 누신다가. 오, 너무너무 이쁘죠?
아주 분도 뽀사시 바르고요. 이 아이가 루신다입니다. 잘 없는 아이, 이런 아이 만나기 어렵습니다. 네, 루신다가 이렇게 지금 3개가 있는데요. 얼굴이 2두짜리가 2개고요. 외두짜리가 1개 있습니다. 이렇게 2두짜리가 2개입니다. 이렇게 2개고, 이 아이가 외두인데, 오, 요 외두도 너무너무 이쁘죠. 입장도 두툼하고요. 분도 싹 바르고 있고, 네, 요런 루신다가 있습니다. 네, 요 루신다는 가격이 어디 적혀 있나요? 네, 이 아이는 2만 원이면 될 것 같아요. 포트 25,000원짜리인데요. 20% 세일을 해 주신다고 그랬으니까요. 2만원에 드립니다. 2만원에. 네, 이렇게 3개 있습니다. 오, 릴리패드도 멋있죠. 릴리패드는, 이 아이는, 배송이 어렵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이 아이는 가격은 6만원인데요. 세일 받으시면 한 5만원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문의해 보시고요. 이 아이는 지금 배송 어렵다고 사장님이 그러셨어요. 엄청 큰 제품입니다. 얘가 아메치스죠. 엄청 사이즈가 좋은 발달 묵은 아메치스입니다. 색깔이 환상이죠. 이 아이는 묵둥이고요. 목대가 완전 꿀목대입니다. 네, 이런 목대가 아주 좋은 아메치스가 있고요. 이 아이는 지금 3만원에 나왔는데요. 세일 받으시면 24,000원 됩니다. 24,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네, 여기는 또 수연입니다. 수연 엄청 이뻐졌습니다. 그동안에 수연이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이쁘게 들었죠. 네, 사이즈가 엄청 좋은 수연입니다. 수연 대품입니다. 엄청 큼직한 사이즈 대품에 이렇게 수연이 나와 있는데요. 너무너무 이뻐요. 네, 이렇게 지금 이 아이는 살짝 물이 좀 덜 들었고요. 네, 이 아이가 아주 물이 이쁘게 또 들었습니다. 동글동글한 로제트가요. 너무너무 이쁘죠. 네, 이런 아이들 오늘 4만원인데 20% 세일하면 32,000원이 됩니다. 네, 세일한 가격으로 올려드릴게요. 32,000원. 괜찮죠? 이런 아이들 32,000원이면 너무너무 괜찮습니다. 한번 품어보시고요. 네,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20cm가 넘는 사이즈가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네, 보시면 사이즈는 이렇게 나옵니다. 한 20, 한 3cm, 네, 24cm 이렇게 되는 요런 아이들, 네, 요런 아이들 오늘 32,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가 또 뭘까요? 엄청 분을 이쁘게 바르고, 아, 여기가 프라다입니다. 프라다. 오, 프라다가요. 이렇게 분도 이쁘게 올리면서, 네, 이렇게 있답니다. 오, 너무너무 아주 고급스러운, 예, 이런 프라다가 있습니다. 아주 라인은 또 빨갛게 분으로 싹 빨간색을 감추고 있는 게 너무 멋있죠.
예, 분으로 감췄어요. <laughs> 빨간색을. 와, 사이즈 엄청 좋죠. 층수도 높고, 네, 요 11cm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가격은 15,000원에 있습니다. 프라다. 엄청 분을 이쁘게 바르고 있는 프라다는 15,000원입니다. 예, 요 아이는 아이시 그린이죠. 우와, 아이시 그린. 엄청 통통한 아이시 그린입니다. 얼굴 두수는 2두가 있고, 네, 외두도 있어요. 외두도. 네, 외두도 있고 3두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있는데요. 아이시 그린은 그냥 7,000원이네요. <laughs> 와, 만원도 아니고 7,000원입니다. 여기 포트는 10cm 포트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넘쳐나갔죠. 10cm 포트를 넘쳐나간 모습이죠. 네, 이렇게 있는데요. 네, 가격 오늘 7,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